네, 안녕하세요. 미니밀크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쳐 오이냉국을 할 건데요. 네, 오이냉국을 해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가위, 직접 만든 수제 얼음이나 얼음 비즈, 고추 토핑, 이건 홍고추 토핑이고 이거는 그냥 고추 토핑인데요. 이게 원래 파로 썼어, 이거 파로 썼는데 오늘은 고추로 한번 해보려고 이거 두 개 고추 토핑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거 레진, 종이판, 이쑤시개, 핀셋, 채 썰은 오이 토핑, 그릇, 이렇게 준비물이 있는데요. 그릇은 지금 뭐 할까 고민 중이에요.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이거나 이걸로 할까 고민 중인데 뭘로 하면 더 이쁠 것 같나요? 이거는 근데 너무 작을 것 같고 이건 딱 좋은데 이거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덤으로 온 거라서. 그래서 몰드, 이거로 몰드 떠야 되고 안 되고 그래서 둘 중에서 할까 하는데 뭘 할지 고민하고 올게요. 네, 이걸로 정했고요. 왜냐하면 오이냉국은 깨끗한 그릇에 해야 된다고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이걸로 사용할 거예요. 이것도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 아무리 봐도 똑같은 거예요. 아닌가? 네, 얘가 살짝 더 넓적한 것 같은데, 그죠? 여기 보시면 그렇다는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그냥 이 그릇에 할게요. 이 그릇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물 이거 소개했나요? 안 소개했을 것 같은데. 옐로우 오커와 레몬 옐로우 두 가지 색 준비해주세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런 토핑들을 잘라줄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일단 그릇에, 자기가 준비한 그릇에 한번 이렇게 몇 개, 이거를 반 쪼갤 거거든요. 몇 개 넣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저는요, 이렇게 두 개씩 넣을까요? 이렇게? 어차피 잘라서 넣을 거라서 그냥 일단 한 개씩만 해볼게요. 한 개씩만 해보고 모자라면 더 하면 되지 않나요? 그래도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한 개씩 해볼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 오이 토핑을 그냥 요거 있는 거는 그대로 그냥 쓰고, 그대로 쓰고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잘라볼 거예요. 모자라니까. 오이냉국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근데 저는 좀 느리게 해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모두 잘라주세요. 네, 토핑들을 다 잘라줬고요. 얘네는 그냥 반띵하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다 되셨으면 이거는 그냥 여기다 일단 두고, 그 다음에 종이판 한 장 뜯고 레진과 요 물감들을 짜줄게요. 네, 이렇게 짜주었고요. 이쑤시개 하나 꺼내셔서 두 개를 섞어주세요. 이거 짠 거를 계속 잘 섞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살짝 이런 황토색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어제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이 오이냉국이 있더라고요. 오이냉국이 근데 잘 보니까 황토색 빛이 나서 네, 고기, 아니 그 하는 데마다 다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먹은 그런 고깃집은 이렇게 살짝 국물이 황토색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이거 노랑 옐로우, 레몬 옐로우도 살짝 넣어주시면 이런 색깔이 되거든요. 이게 지금 딱 맞는데 색깔 조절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벌써 이거 되게 간단한데 이렇게 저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잡당을, 아니 뭐래니, 잡당? 말이 좀 많아요, 제가. 이렇게 해주시고 좀 몇 개는 섞을 거예요. 몇 개는 좀 섞고 몇 개는 그냥 위에 넣을 거거든요. 아니, 위에 핀셋으로 이렇게 해줄 거라. 네, 이렇게 다 섞으시고 여기에다 담아줄게요. 이렇게 넣어줬는데 소스가 부족해서 좀 더 만들어서 다시 또 넣을게요. 근데 국물을 넣었더니 이렇게 되었고요. 마지막에 이걸 좀 더 다 넣어볼게요. 핀셋으로. 이렇게 해서 오이냉국이 됐는데요. 네, 좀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또 얼음 토핑도 한번 넣어볼게요. 냉국이니까 얼음도 있으면 좋겠죠. 얼음이 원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오이냉국을 먹어봤는데 완전 완전 맛있고 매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입맛에는 좀 딱 맞아서 많이 먹었어요. 이렇게 얼음 토핑까지 잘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끝이에요. 되게 간단한데 시간은 많이 걸리죠. 왜냐하면 제가 좀 말이 많고 좀 행동을 느리게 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요. 다른 분들은 더 빨리, 더 쉽게, 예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보다. 네, 이렇게 해서 오이냉국이 완성됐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빠이빠이.